교환 없고 엔진 미션 전체적으로 누유 없고 깨끗한 상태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왓차TV 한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E220d 아방가르드 차량인데요. 그냥 아방가르드 아니죠. 인텔리전트 드라이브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017년 8월에 최초 등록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64,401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렌트 이력 없고 특별한 보험 이력이 없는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네요. 그냥 흔해 빠진 E220d 아방가르드와는 다른 인텔리전트 드라이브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옵션은 그냥 추가한다고 추가가 되는 옵션이 아니고 인디오더를 넣어서 장장 1년을 기다려야 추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차량 우리나라에 별로 없다고 해요. 대표님, 1년을 기다려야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인텔리전트 드라이브 옵션이 아예 국내 입항 물량 중에 없어서 따로 인디 오더를 넣었어야 됐고, 인디 오더를 넣는다고 해도 1년 이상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들 포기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셨으며 이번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S클래스를 구입하시고 타고 계시던 E클래스를 판매하시게 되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통풍 시트까지 추가하셨다고 해요. 인텔리전트 드라이브는 이 모든 것을 하나로 통합한 가장 진보된 형태의 준자율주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우리 그때 350D 보여드렸잖아요, 영상.
네.
그때처럼 똑같은 램프인가요?
네, 이것도 multi-beam light예요.
오, 그 눈알이 돌아가는.
그때처럼 켜지면 네, <laughs> 눈알이 막 돌아가는.
눈알이 돌아가는. 그리고 보시면 앞범퍼 쪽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저는 기스 있으면 있다고 앞에 영상처럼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본네트. 본네트 정말 깨끗하죠. 눈 내린 것 같아요. 자, 이거 엠블럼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뻥뻥 뚫려 있어요, 여기가. 인텔리전트 드라이브에만 들어있는 그 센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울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엄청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보시면 일반 아방가르드 등급엔 없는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깨면은 엠블럼이 나온다고 해요.
엠블럼은 센서예요, 센서.
센서가 나온다고 해요. 신기하지 않아요? 저 솔직히 깨보고 싶긴 한데 제 두 달 월급 까이면 안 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범퍼도 깨끗한 상태고요. 이거 휠은 그냥 일반적인 휠 같아요, 대표님.
네, 그렇죠.
네.
아방가르드랑 똑같은 휠입니다.
타이어 상태, 마모 상태는 지금 한 80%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around view, 추가로 옵션 장착된 around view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뒤쪽 타이어 보시면 뒤쪽 타이어도 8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면 테일 램프라고 해요. 제가 또 네이버에서 아까 공부했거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뭐가 이렇게 깔려있는데 이건 뭐예요?
그 실내에 보시면 3D 매트, 4D 매트, 6D 매트 이런 식으로 요새 판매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지금 실내에도 그렇게 깔려 있고 트렁크까지도 추가하셔서 요거를 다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이거 엄청 비싸 보이는데요, 재질이? 이렇게 우리 집 마룻바닥에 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추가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쪽 타이어 상태 볼게요. 저쪽이랑 똑같겠죠? 80% 남은 것 같아요.
이 차 휠 복원 안 했죠?
네, 안 했어요.
휠 복원 안 했는데 휠이 4개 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한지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전차주분이 운전을 진짜 잘하셨나 봐요. 이것도 미쉐린 타이어가 4짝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촬영한 차들 전부 다 미쉐린 타이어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우연인지. 점점 물건들이 더 진화하는 느낌을 받는데 이건 물건이잖아요.
물건들이요?
위험한 물건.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사람으로 진화한 것처럼 <laughs> 그냥 쇳덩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진화되는 모습이 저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한 실장님은 언제 진화해요?
좀 털이 많긴 한데, 아니 뭐 이거 왜 얘기해요 이런 걸?
아, 진화하시냐고 물어본 건데.
제가 감나무에서 떨어지지 않았어도 이러진 않았을 텐데. 자, 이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 브라운 시트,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내장돼 있고, 이거 가죽이잖아요.
그건 지금 가죽은 아니죠.
이거 뭐예요 그럼?
우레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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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레탄 알죠? 우레탄. 이게 우레탄.
그건 좋은 거 아니니까 넘어갑시다.
넘어갈게요.
<laughs>
차 느낌이 진짜 고급스럽다. 이 한마디밖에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이거 무슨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제 차 모닝인데 모닝 문 열면 어떡해. 자, 이렇게 보시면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일반 아방가르드엔 없는 통풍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가는데 그거는 이따 시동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텔리전트 드라이브 기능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Pre-Safe Brake, 스테레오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차량 전방 보행자를 확인해 운전자에게 경고를 보내고 스스로 차를 세운다고 하는데요. 72km 미만의 속도에서 작용하며 50km 이하에선 충돌을 완벽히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파킹 어시스트 시스템이 달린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의 모습입니다. 잠시 실내 감상하실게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2열 역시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 1열도 보실게요. 1열에도 메모리 시트나 열선은 물론 통풍 시트가 추가로 장착된 모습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고급스러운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근데 궁금한 게 대표님, 이거는 어떤 재질인가요?
우드죠. 우드 그레인이죠.
아, 이게 우드 그레인.
우드 그레인인데 이제 이거는 뭐 리얼 우드라고 그래서 나무 무늬를 그대로 살려서 집어넣은 거죠.
네.
근데 요거는 조금 특이한 무늬 같아요.
근데 막 이게 반자율 주행이 되잖아요. 반자율 주행이 되니까 남자친구가 옆에서 운전을 할 때 손을 잡아도 되고 스킨십을 할 수도 있는, 사랑이 더 싹틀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뭐 자, 이번에는 제가 엄마 아빠가 앞에 타 있고 아기가 된 입장에서 2열에 이렇게 타봤는데요.
아까 만든 애기 벌써 나온 거예요.
네. 자, 이제 본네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못 열었어요.
자, 이 차가 디젤이라는 점 유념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진짜 너무너무 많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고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있는 완벽한 풀옵션인 이 차량 인기 대폭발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자, 이 차량 판매 금액은 4,380만 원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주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왓차TV 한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 팔리고 나면 저희 이거 똑같은 기능 있는 거 못 구해다 드려요. 진짜예요.